Let's take it slow.
10대와 60대가 만날 수 있는 이곳, 시대를 넘은 놀이터. 언제 어디서든지 화면을 넘어 당신에게로 갑니다.
Who cares where we gotta be?
이제는 일상처럼 함께하는 동영상 플랫폼. 시대를 대표하는 하나의 문화가 되었습니다.
동영상 플랫폼을 자주 이용하시나요?
네, 자주 이용합니다.
네, 저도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2019년 교육부에서 발표한 초중등 진로교육 현황조사에 따르면 초등생 장래희망 1순위가 운동선수, 2순위가 교사, 3순위는 바로 크리에이터입니다. 과거 사자 직업이 차지하던 순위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누구나 손쉽게 시작할 수 있어 참여 연령대 또한 다양합니다. 동영상 플랫폼은 말 그대로 세대 간 소통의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언제나처럼 왕숙천을 찾은 오늘의 주인공이 들어옵니다.
도와줘야 돼, 드는 거를? 네. 두 개 다 못 가져가잖아. 하나만 가져가?
익숙하게 차에서 내려 보드를 챙기는 혜빈이. 혜빈이는 올해 3월부터 롱보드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앞에를 들어.
눈이 안 떠져.
눈이 안 떠져? 정신 차렸습니까? 눈이 안 떠집니까?
아빠, 나는 맨날 이렇게 타고 다녀. <laughs> 이거 두 개만.
보드샵이네?
왕초천에 모임 있다 그래가지고 거기 지금 갈라 그러거든요.
아, 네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가요.
가자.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세요.
<laughs> 너무 신나. 이제 우리 어디 가?
이제 거기 진짜 배우러 가는 거야. 타러.
와, 신난다.
여보세요?
완전 대박으로 신나.
아, 우리 저기 호텔에서 보내.
네. 아, 나 언니들 쳐다보고 있어서. 규림 언니 맞네. 안녕, 언니. 이거 웃기지?
반갑게 스팟에서 만난 사람들과 인사를 나눕니다. 친구들과 노는 모습은 여느 아이들과 다르지 않네요. 그러나 보드를 탈 때만큼은 다릅니다.
혹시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건가요?
아, 지금 그 인터넷 플랫폼에 올릴 영상 좀 촬영하려고.
혜빈이는 처음 롱보드를 타면서부터 꾸준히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항상 함께 해주시는 아빠가 카메라를 맡아주시죠. 듬직한 지원군 아빠와 함께 키즈 크리에이터로 꿈을 펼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크리에이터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인터넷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도 영상에 나오고 싶었고 이번에 롱보드를 타면서 영상도 올리고 찍게 되었어요.
제가 먼저 한번 타보자고 한번 얘기를 해서 그래서 같이 하게 됐죠. 그래서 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는 편이에요.
한 번 타야 돼. 오케이? 해봐. 타야지.
이렇게 혜빈이랑 같이 타면 어때요?
아, 재밌어요. 혜빈이가 잘 알려줘요. 혜빈이랑 같이 타면서 실력이 더 는 것 같아요.
늦은 점심, 옹기종기 모여 앉아 김밥을 먹습니다.
어? 잠깐만, 젓가락.
빨리 먹자, 배고파.
빨리 와서 먹어.
언니 봐봐, 이거 손가락을 여기 있는 거 여기 앞.
야, 너도 젓가락질 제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나는 이렇게.
너 나랑 똑같다.
언니랑 나랑 똑같다.
이렇게 해야 돼, 젓가락.
밥을 먹고 난 뒤에는 다른 크리에이터 언니와 아이디어를 공유합니다.
아니면 재료 뽑아서 그 재료로 만든.
언니 아이디어 완전 아이디어가 많아.
혹시 이렇게 크리에이터로 활동하면서 좋은 점이 있었나요?
많은 분들이랑 소통을 하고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면서 좀 많은 분들을 알게 돼가지고 또 소통도 많이 할 수 있게 돼서 그래서 좀 실력도 빨리 늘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모이기 시작한 사람들.
오늘은 CU 정문 날입니다.
북적북적한 사람들 속에 혜빈이도 녹아들어 있습니다. 물론 그 뒤에는 항상 아빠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잘한 것 같아. 이제 그만 잡아줘. 할 수 있고 같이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좋았어요.
차에서 이동하면서 얘기도 많이 하는 시간도 길어졌고 또 이거 하면서 또 서로 대화를 안 해도 될 부분까지 같이 하게 돼서 이걸로 해서 좀 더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내가 찍혀요? 나 안 찍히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지금 혜빈이 영상을 편집하려고 지금 잠깐 자리에 앉았고요. 혜빈아, 잠깐만. 이거 지금 하는 게 뭐야 이거? 잠깐 와봐 이쪽으로. 이거 지금 하는 거 뭐야?
Back shove it.
그냥 back shove it이야?
응, 백 그냥 shove it.
Back shove it? 여기 지금 이제 초반에 들어갈 영상인데 이 뭐냐 이게 노래가. 근데 이 음악이랑 얘 부르는 거랑 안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여기 음악 깔지 말고 생으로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생으로.
지금 이거는?
아, 이것도 별로인데. 아, 그러면 우리가 노래 부르는 소리를 좀 작게 해줘.
어? 이건 괜찮은데?
그래.
중간부터 시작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음악이 중간부터.
이렇게? 이 노래?
응.
이 노래 괜찮아? 오케이.
아니면 이 노래하는 거를 그냥 짧게 아예 잘라버린 다음에 앞에다가 뭔가 좀 이 내용을 보여주는 것처럼 먼저 앞에다가 넣어버려.
아, 혜빈이랑 이런 식으로 음악 할 때 가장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공지천에는 유명한 롱보더가 한 분 계십니다.
Outrigger fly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또가 그렇게 쉽지 않죠.
교수 생활을 마무리 후 또 다른 삶을 살고 계시는 이재훈 할아버지.
연습하는 와중에,
이제는 롱보드를 타며 영상 플랫폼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네, 감자 할배님 다음에는 노빙 영상을 올려주세요 이렇게 했는데, 네, 다음번에는 저는 1년차 longboarder 이재훈입니다. 여기 춘천 공지천 롱보드 스팟에서 롱보드를 좋아하는 분들과 함께 운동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나이가 무색할 만큼 멋진 실력을 보여주시는 할아버지. 아슬아슬한 트릭들이 보는 사람들에게 감탄을 자아냅니다.
그냥 나이도 좀 있으신데 불구하고 되게 재밌으시고 그리고 또 저희랑 잘 놀아주시고 잘 가르쳐 주셔서 좋고 그냥 운동신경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서 <laughs> 네, 그렇게 느꼈어요.
엄청 대단하다고 느끼고 그리고 약간 다칠까 봐 약간 걱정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재밌게 하시는 거 보면 저도 행복해요.
그 다음에 no con big spin, big spin, top shoving 이런 것들이 된다고.
아,
알았죠?
롱보드가 많이 다칠 수 있는 스포츠인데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나요?
제가 원래 도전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인라인을 타러 여기 나와 있다가 롱보드 타는 모습을 보고 저도 도전 욕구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도전하는 삶 속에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을 원래 좀 좋아합니다.
나 준비 운동 또는 그런 걸 안 하고 갑자기 방향을 틀어서.
물론 다치지 않은 날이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봐봐. 와!
여기가 왜 이래? 여기 봐봐. 여기 뭐라고 돼 있어?
준비 운동 필수.
준비 운동 필수.
준비 운동 안 해가지고 저렇게 된 거예요?
재밌은 거야?
안 해가지고 종아리 근육 파열. 한 달 동안 운동 못 한대.
에휴.
아님께서 한마디 하시네요. 네.
바라만 봐야 하는 나날들, 실패의 두려움에도 열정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영상 플랫폼 촬영. 쉽게 다가서기 힘들 것 같은 세대 차이도 이곳에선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같이 함께 운동하는 라이더들이 있으면 좀 부탁을 하기도 합니다. 네, 어떻습니까? 이번에 완벽하진 않지만 거의 360도를 도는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그 지도를 하고 단발적으로 끝나는 것보다는 이런 지도 내용을 영상으로 남겨놓으면은 또 다른 입문자분들이 또는 롱보드를 좋아하는 분들이 제 영상을 통해서 더 좋은 정보나 더 좋은 어떤 경험을 같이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기도 하고 배우기도 하며 할아버지에게는 이 시간이 또 다른 즐거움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화이팅! 네, 좋습니다. 야.
선생님이 나이가 엄청 많으신데 저희를 가르쳐줘가지고 너무 재밌고 오늘이 2일째인데 벌써 엄청 많은 걸 배워가지고 뭔가 뭐지? 감격스러워요.
롱보드라는 연결고리는 현장에서 플랫폼까지 이어졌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젊은 분들하고 소통을 하는 그 과정에서 제가 이런 같은 또래보다는 또 저보다 세대가 어린 세대 이런 분들하고도 가감없이 소통을 하는 그런 즐거움이 굉장히 큽니다.
이제는 공지천에서 없으면 안 될 소중한 사람이 된 이재훈 할아버지. 끊임없이 소통하는 열정이 가득히 우리의 곁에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쉽게 볼 수 있는 크리에이터의 모습. 10대와 60대가 소통하고 같은 취미를 공유하며 서로가 연결된 경계 없는 시대. 지금도 당신을 연결해줄 크리에이티브한 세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연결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요?